우리 심천마을은 지금 현재 17가구가 살고 있으며 인원은 한 27명 정도 됩니다. 우리 마을은 경치도 좋고 물도 탐진강이 흘러가지고 참 보기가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인심이 참 좋아요, 우리 마을이.
이 절은 그때 한 5, 60년 전에 여기 신심 있는 불자께서 이렇게 스님들을 공부하시라고 시주를 하신 곳이거든요. 그래서 마을 가운데 있지만은 아주 산속 같은 저렇게 새소리 들리고 저런 거에 이제 귀를 기울이면서 정진하고 사는 곳이에요. 저 심천마을 자체가 이제 좋은 곳이죠. 지역 자체가 편안하고 또 이제 저기 축구장이 있어가지고 애들 축구하는 소리, 이게 아이들 소리가 나서 이렇게 아주 적막한 곳에 아이들 소리가 들리니까 활기가 넘치고 요즘에는 더 좋아요. 예.
심천마을은 마을 앞에 흐르는 냇물이 깊어 일찍부터 깊은 내라고 불렸습니다. 그 후 깊은 내라는 이름이 한자로 바뀌었으며 풍수지리상 연화도 지형 즉 연꽃이 연못에서 피어나는 형국이라 하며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부산면 지천리 심천마을이 되었습니다. 장흥읍 동문 안에는 김해 김씨 양숙이 이주하여 성촌하여 마을 앞 느티나무를 이때 심었다고 하는데 정묘지 1747에 의하면 인천 이씨, 경술지 1910에는 김해 김씨, 밀양 박씨, 덕수 장씨, 공산 이씨, 수원 백씨가 살고 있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장흥댐은 1997년 착공하여 2006년 6월 높이 53m, 길이 403m로 준공되어 장흥, 목포, 강진, 해남, 영암, 완도, 진도, 무안, 신안 9개 시군 생명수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체육인재개발원은 국비 370억 원을 들여 16만 평 부지의 운동장, 다목적 체육관, 숙박시설 등 연간 10만 명 넘게 교육이 가능한 국내 최대 스포츠 교육시설입니다. 심천공원 오토캠핑장은 가족 단위의 새로운 개념 숙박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유청소년 스포츠 생활관 및 심천구장은 선수들에게 최상의 훈련 장소 제공으로 대규모 스포츠 대회 유치에 활용하고 있습니다.